자, 오늘 배터리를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기계를 한번 샀는데 이 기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겨울이라 지금 날씨가 상당히 추워져 가지고 어, 보온을 하긴 했어요, 이 배터리를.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춥지가 않아서 한번 배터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가 배터리 수명하고 그런 퍼센티지를 좀 알려준다고 하는데 잘 되는지 일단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플러스는 플러스에 꼽고 그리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에 꼽아줍니다. 자, 마이너스에 꼽아주면 뭐가 들어오겠죠? 어, 들어오네요. 자, 그러면은 배터리 테스트로 들어가야겠죠. 십이 배터리로 들어가고 이게 in vehicle로 들어갑니다. Surface charge, turn light on, take turn it off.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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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그런데. 자, flat slate 이걸로 해봅시다. 이지엠 flat slate. 그리고 씨씨에이가 팔백이에요. 씨씨에이를 하고 이거를 팔백으로 <clears throat> 팔백으로 맞춰주고 어, 배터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 good으로 나오네요. Good으로 나오고 어, 차지율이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어, 에스오에이치가 이게 컨디션인가? 이게 에이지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육십오 퍼센트 나오고 일단은 good charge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죠. 오케이, 그러면 exit를 하고, 아, 그러면 이걸 일단은 마치고요. 빼보겠습니다. 이거는.